라오스의 문화와 경제와 종교 현황.
라오스의 문화와 경제, 종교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문화. 라오스는 기독교, 이슬람교 등 다양한 종교가 있지만 가장 보편적인 종교는 불교입니다. 이에 따라 라오스의 문화는 불교적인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대표적인 문화유산으로는 라오스의 전통적인 춤인 람방과 라오스의 전통음악, 공예품 등이 있습니다. 경제. 라오스는 농업이 주력 산업으로 쌀, 옥수수, 고구마 등의 농작물을 생산합니다. 광업 자원으로는 금, 구리, 납 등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관광산업도 발전하고 있습니다. 종교. 라오스의 대표적인 종교는 불교입니다. 이외에도 기독교, 이슬람교 등 다양한 종교가 있습니다. 불교는 라오스 국민의 대다수가 따르는 종교이며 라오스의 문화, 생활, 예절 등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바이디.